자기야 라고 부를래. 그대는 너무 특별하니까. 맘에 들어가는 게 왜 이리 힘든가요? 너무 어렵게만 생각해서 그런 걸까?
뭐 타는 냄새 안 나요? 내 마음이 지금 불타고 있잖아요. 갑시다. 아, 같이 좀 가자고요.
왜 이래요?
한 번에 오케이 하는 법이 없네. 그냥 좀 따라주면 안 됩니까? 백마탄 왕자가 공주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 봤어요? 한 발자국만 다가갑니다.
모든 게 다 특별해져. Just like a magic special.
동네 오빠입니다. 동네 플러스 오빠, 동네 오빠! 아, 웬만하면 귀찮아서 여자들한테 번호 잘 안 주는데 이번엔 예외로 하죠 뭐. 무슨 일 생기면 끙끙 앓지 말고 이 번호로 전화해요. 자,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미영 씨가 더 이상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. 이제 내가 못 보겠어요. 나 미영 씨한테 용기 내보려고요.
Kiss me, I just want. Kiss me, I just want.
구애정한테 축가 부탁했다 그러면 우리 그 난리 날걸. 그 스캔들 있는 연예인만 나오면 그냥 아예 몸서리를 치거든.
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. 네 맘을 말해봐.
여기는 진정혈이에요. 마음이 상했을 때 애써서 웃는 것보다 가만히 이렇게 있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.
야, 그런 놈이 어? 전교등수 너보다 낮게 나오면 무슨 사람을 부모 원수 쳐다보지.
야, 너 왜 이래? 리온아.
일 크게 만들지 마세요. 안에 부모님 계시니까.
나한테만 널 믿어달라고 하지 말고 너도 날 믿으라고 제발.
그래, 해줄게. 오빠 해줄게. 다른 건 안 할게.
Just like a magic special. Kiss me, I just want.
아, 그렇게 고마우면 나랑 사귀든가.
그래, 리액션이 이 정도는 돼야지. 어? 잭슨, 나 잭슨 좋아하는 거 같은데?
에?
지부편한테 다 밝힌댔잖아. 근데 이상하게 싫었거든? 밝혀서 둘이 잘 되면 어쩌나 막 신경 쓰이고 허파만 봐도 막 잭슨 생각나고 그 왜 그런가 그랬더니 이제 알겠네. 나 잭슨 좋아하는 거 같아. 그것도 꽤 많이.